아이고, 장군이 이제 걸어다니, 기어다녀요. 예, 아빠, 아빠, 아빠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빠한테 기어오는 거야, 장군이. 어우, 저 부엌에서까지 기어왔어요. 네. 어휴, 부엌에서까지 기어왔어요, 우리 아들내미가. 으. 아이고, 여기까지 기어버렸네, 우리 아들이. 응? 어이구, 장군이 여기까지 기어버렸네. 자동차가 붕 와버렸어? 응? 우와, 우리 아들 여기까지 기어버렸어? 응? 아이고, 잘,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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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킥 떨어졌어? 장군! 장군, 아빠 여기 있네? 아빠 여기 있네? 이제 앞니도 나고 있대요, 장군이가. 하나, 둘. 하나, 둘. 어디까지 와버렸어, 장군이가. 응? 하나, 둘. 바닥에 또 뭘 봤어? 아이고, 바닥에 뭐만 보면 아주 그냥. 응. 장군이 똥통? <laughs> 장군이 똥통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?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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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장군 이게 뭐야? 장군이 똥통이네. <laughs> 에이, 에이, 에이. 엄마네, 엄마? 장군 엄마? 엄마한테 다시 가야지. 장군, 엄마한테 가야지. 아이씨, 또 손.